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유튜브에서 롤팁 보면서 챔피언만 조준 있는 거 보고 그걸 아직도 몰랐다고? 사람은 그거 일 번 옆으로 두잖아. 나는 G로 해, G. G를 누르면 돼, 나는. 그걸 어떻게 몰라? 팔 년 전에 알았어, 팔 년 전에. 그래서 골타기였다고. 아니, 그거 안다고 tier가 절대 안 바뀌어. 겨우 그딴 걸로 tier 안 바뀌어. 오케이, 여기까지. 어때, 케일의 라인전. 너가 이길 수 없음을 느끼냐? 마오카이 새끼야? 아! 이걸 피한다고? 아, 너무 그부가 오기 좋은 코스야, 이거는. 그걸 알고 우리 눈은 역갱을 하지. 그렇지. 그리고 난 가주는 거야. 오, nice. 아, 킬까지 너무 맛있어. 싸, 싸, 쌍buff, 싸, 싸, 쌍buff. 이게 바로 케일이 라인을 밀면 좋은 점. 쌍buff를 먹을 수 있음. 아, 레드불 달달해요. 라인부터 푸시할게요. 밀고 여기서 이 원거리 먹는 거 견제. 빡치냐? 그리고 다음은 Q로 견제. <laughs> 그 다음은 E로 아, 미안. 아, 폭탄 맞으면 안 돼. 견제. 거기다 나는 레드불이라서 무한 W가 가능. 근데 그부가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뺀다. 아, 플래시 W 맞을까 봐 못 들어가겠어. 대포 경험치만 먹자 그럼. 아, 그거 bottom에 있구나. 아, 맵 리딩 개쓰레기 같은. 아, 저, 너 때문에 쫄았어. 아, 무조건 그부 오는데. 이걸 집 간다고? 누누야? 그럼 난 죽는다. 배째. 너가 집 가면 난 죽는다. 나 죽는다 했다. I believe I can fly. 제발 너에게 닿기를. 물론 그부가 죽는다 했다. 아, 애니비아 오나? 누가 오는 거지? <laughs> 너무 재밌어. <laughs> 꺼지시고요. <laughs> 이천육백 원 있다. 아, 아깝다. 바로 그냥 처음부터 뽑아갔어야 되는데. 아, 친구들 세 명까지 오네요. 아, 도착. 그렇지. 이게 바로 대각선의 법칙. 혼자서 게임하는 법. 핑와를 안 사네. 안 사도 상대가 어디 있는지 다 보이는데 어떡해. 아, 애니비아 오나? 누가 오는 거지? 아, 미안.
뭐 믿고 깝치는 거지? 와드가 없어. 핑와 살걸. 또 그거 보면 그거 죽여야지. 온 거 같은데. 아, 아, Q 맞췄으면 잡았는데. 와, 안 왔는데 들어온 거야? 멘탈 나간 건가? Q 맞았으면 너 죽었어 임마. 이렇게 Q 맞았으면 너 죽었어 임마. 어? 이렇게 Q 맞으면 죽는다고 임마. 멘탈 나갔어? 아니면 핏빛칼날 케일은 처음 만나서 좀 아픈가? 너는 마저템을 갔지. 나는 에이디인데. 아, hi. 응, 안 살렸다. 살렸을 것 같기도 하고. 이걸 피한다고? 이건 누구냐? 앙, 기모디. 제발. 하하하하하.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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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린을 무시하지 마. 친구 좀 그만 불러라. 친구 좀 그만 불러라. 우리 미드는 뭐함? 우리 빅토르는 집만 쳐가네. 어, 미안하다고 하네. 양심은 있구나. 와, 이렇게 밀어도 레벨이 구가 왜 안 되지? 와, 덮어놓치는 거 봐. 진짜로 옆에 피씨방 옆자리 있으면 꿀반 중에 존나 세게 탕 한 대 꽂고 싶다. <laughs> 개빡치네. 하노이 미드켈 보는 거 같네. 아, 아프냐? <laughs> 평소에 맞던 딜이 아니지? 평소에 맞던 딜보다 한 두 배 셀걸. 다이브해, 다이브. 앙, 너 노플. 앙, 너 노플. 앙, 너 노플. <laughs> 너무 달아. 아, 나무 벌목 개꿀맛. 아, 전령까지 아주 잘해, 아주 잘해. 아주 마음에 들어. 완벽 그 자체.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은데? 터트려. 맞으면 안 돼. 바로 넘냐? 어, 드디어 너에게 닿기를. 아, 잘못 썼어. 쫄궁. 그리고 이거 간 다음에 인피 가도 되고, 요즘에는 정수 약탈자를 가고 싶단 말이지. 딸려가지고 쿨감이.
아, 집 한번 끊어봐. 이게 운영이에요. 이게 맵 리딩하면서 스플릿 하는 거. 봐봐, 이렇게 상대가 나 때문에 빠지는 타이밍에 이니시를 거는 거지. 그리고 일 대일. 일 대일이면 니가 나 어떻게 이길 건데. 이게 바로 운영하고. 어, 너무 아파. 어, 너무 아파. 어, 너무 아파. 어, 너무 아파. <laughs> 하지만 우리 팀이 진다? 그게 인생이지. 왼쪽 하나 부수겠는데? 이게 바로 top 차이. 이게 바로 top 차이. 어쩔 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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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건데. 세나 왔냐? 세나 와서 어쩔 건데. 오면 죽어야지. 이게 안 죽는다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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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죠? 빼는 척 하면서 Q 맞추면 너도 죽어야지. 너도 죽어야지. 너도 죽어야지. 너도 죽어야지. 어, 미안해 미안해. 여기까지 여기까지. 오케이. 쏘리. 그럼 이만. Nice. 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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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 와, 이걸 뺏어? 와, 이러면 너네가 어떻게 할 건데? 이렇게 스플릿하면 어, 또 안 보이지? 이럴 땐 그냥 사려주면 됩니다. 안 보일 땐 사려주고, 보일 땐 스플릿하고. 이러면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요. 어, 이렇게 스플릿 할 때 바로 먹거나 하면 돼, 얘들아. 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그럼 이 바론을 찍어. 바론 가, 바론 가. 이럴 때 스플릿을 하거나 스플릿을 하면 돼. 그럼 상대는 날 못 막잖아. 이럴 때 다시 바론. 어, 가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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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이게 바로 운영. 이게 바로 스플릿 푸시. 상대편 입장에서 아주 빡치는 거지. 얘네가 나 잡느라 합류가 느렸어. mid top이. 그래가지고 지는 거야. 그냥 같이 싸웠으면 상대가 이겼겠지. 그리고 이제 여기 다 모였으니까 나는 이제 프리하게 밀면 됩니다. 그럼 상대는 또 우왕좌왕. Q 넣고 쭉 빼요. 그럼 어쩔 건데? <laughs> 다시 바론. Bottom 억제기를 밀었으니 라인 게이드. 이런 거 잘라주면 게임 끝. 싸워라 싸워라 싸워서 이기는 편 우리 편. 싸워서 이기는 편 우리 편. 그래서 이제 바론 치면 됩니다. 이런 거 딱 맞춰준다? 그럼 맞추는 순간 다운. 아, 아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돈 개. 맞추면 잡았어요. 어, 존나 세. 이게 딜이지. 이게 딜이지. 이게 딜이지. 절대 못 들어간다. 아, 애니비아가 제일 껄끄러운데. 애니비아 벽 넘는 플래시만 싹 쓰면은 얘도 한 세 방 컷. 이렇게 세 방 컷. 그리고 세나도 Q 맞추면 세 방 컷인데 Q 못 맞췄으니까 네 방 컷. Q 피해주고, 아, 비전 쓰는 거 피해주고. 비전 썼죠? 그러면 세 방 컷. 어디 갔어? 포탑 때려서 센스 있게 잡는 척 하면서 못 잡으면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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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Q 피해주고. 와, 잡았어. <laughs> 이즈리얼, 이즈리얼 스플래시 데미지로 잡았어. 이런 완벽한 플레이. 마무리.
와, 베인 딜량 오천 넣었어, 씨. 우리 팀 다 합쳐야 돼, 딜량.